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문티비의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 아나운서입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릴 소식 바로 청년 소장 펀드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일 년 동안 육백만 원만 납입하시면 무려 사십만 원을 우리가 세금을 아낄 수 있는데요. 한번 볼게요. 자, 청년형 소득공제 장기 펀드가 나왔습니다. 올해 말까지 매수를 결제 완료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가입 대상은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 모두 다 되고요. 또 병역 복무기간은 육 년 차감을 해줍니다. 그러니까 나이, 남자분들께서도 무리 없이 만 삼십사 세 그 이상 병역 기간을 좀 감소를 해준다고 하니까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소득 자격이 중요하죠. 가입 시에는 직전 과세기간에 총 급여가 오천만 원 이하이거나 종합소득이 삼천팔백만 원 이하인 사람, 가입 후에는 해당 과세기간 총급여가 팔천만 원 이하거나 육천칠백만 원 이하인 사람만 됩니다. 자, 최소 삼 년 가입을 해주셔야 돼요. 그 삼 년 전에 빼시면은, 어, 환매가 불가를 하시고 또 육 점 육 퍼센트의 추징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안 빼시는 게 좋고 삼 년 정도는 무조건 유지를 하시고요. 세제 혜택은 오 년까지 가능합니다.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해주니까요. 현금 영수증, 우리가 체크카드를 쓰는 게 삼십 퍼센트 해주거든요. 그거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에요. 자, 최대 육백만 원까지 넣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 확인 서류는 소득 확인 증명서 이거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병역 증명이 필요한 경우는 병적 증명서 있어야 됩니다. 기타로는 연간 납입 한도 이내에서 복수의 펀드를 가입할 수가 있어요. 여러 개 청년 펀드가 있는데 육백만 원 안에서 다 가입이 가능하시고요. 자, 청년 소장 펀드가 기존의, 어, 펀드랑 다른 점은 무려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게 진짜 중요한 혜택인 것 같아요. 무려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공제받을 수가 있는데, 자, 만약에 오천만 원 이하의 직장인이 일 년 동안 육백만 원을 입금하면 육백만 원의 사십 퍼센트인 이백사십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아서 연말정산할 때 무려 삼십구만 육천 원, 사십만 원 정도의 세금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. 자, 이 혜택은 최대 오 년까지, 또 최소 삼 년에서 오 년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청년 소장펀드에 가입을 하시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가입 요건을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요. 자, 해당 펀드를 판매하는 증권사의 소득 금액 증명서 이걸 내시면 되세요. 아까 말씀드린 이 소득 확인 증명서를 여러분들이 가시려는 그 증권사에다가 내시면 됩니다. 제출은 온라인, 영업점 방문 모두 가능하고요. 준비된 서류가 만약에 병적 증명서, 병역 관련 서류라면 영업점을 통해서 제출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 삼 년 이상의 가입 기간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삼 년 이상 무조건 유지를 해주시고, 만약에 중도 해지, 아, 나 일 년 반 정도, 이 년만 하고 해지할래 라고 하면 육 점 육 퍼센트의 추징세가 나와요. 이거 육 점 육 퍼센트 많은 거거든요, 여러분. 생각보다 많습니다. 만약에 내가 육백만 원을 납입을 했는데 여기에 육 점 육 퍼센트를 받는다. 이만큼 곱하면 금액이 나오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또 만약에 내가 수익을 봤으면 그 금액까지 합해져서 좀 금액이 커지겠죠. 그래서 삼 년 동안 좀 차곡차곡 쌓아서 시드머니를 마련하면은 가장 이득일 것 같습니다. 삼 년 이후에 해지하면 별도 추징은 하진 않지만 또 삼 년 이후에 해지하면 오 년까지 우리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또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청년 소장 펀드는 국내 상장 주식의 사십 퍼센트 이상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나머지 펀드는 제약 없이 해외 주식도 가능하시고요. 국내외 채권, 다양한 자산에 여러분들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증시 변동이 만약에 클 경우에는 당연히 그 펀드 가격도 많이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해 보시고 또 청년 펀드 가입해 주시면 되겠고요. 납입 금액을 한꺼번에 넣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매달 적금처럼 일정액을 적립하는 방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그렇게 되면은 매입 단가를 좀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게 우리 이 청년 소장 펀드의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육백만 원의 불입 한도가 있지만 사십 퍼센트의 세액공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 년에 사십만 원씩 세금을 아낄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어, 적금도 좋지만 펀드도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펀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꼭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, 어, 증권사에 가셔서 청년 소장 펀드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꿀팁 가져오도록 할게요. 오늘 내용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